아담에게는 부모가 있었습니다. 창조론을 부인하고 진화론을 주장하는 것으로 보이겠지만 아닙니다. 아담의 부모까지 포함하여 창조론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부모가 있다는 근거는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흙이 아니라 먼지로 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그대로 번역하면 너는 먼지다, 그리고 너는 먼지로 돌아갈 것이다 입니다. 먼지로 돌아간다는 말은 죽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담의 창조를 두 단계로 나누어 봅니다. 일 단계는 흙으로 먼지 사람을 창조하고 이 단계는 먼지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을 만듭니다. 일 단계에서 먼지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긴 시간이 걸렸고 인류 전체를 포함하는 겁니다. 먼지 사람이란 혼이 없는 사람으로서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 사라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먼지 사람을 먼지로, 안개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는 먼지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담에게 혼이 없다는 뜻이고, 먼지로 돌아가라는 말씀은 죽음이 아니라 먼지 사람들이 사는 동산 밖의 세상으로 돌려보낸다는 뜻입니다. 아담은 동산에 들어오기 전에 이십 년 동안 부모와 함께 살았던 먼지 사람이었습니다.